안녕하세요. 캐나다 vancouver에 사는 준쿡입니다. 제가 호주에서 배운 호주식 까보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호주 어디 퍼스 한 십몇 년 더 지났겠네요. 제가 옛날에 퍼스에서 요리학교에서 공부를 좀 했는데 그때 일할 때 그 브로큰힐 호텔이라고 그때 당시 일했을 때 자그마한 펍 같은 거였는데 그때 아마 기억하기 제 dishwasher부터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설거지할 때 주방장들이 한 번씩 만들어주던 그 스타일인데 그게 며칠 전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일하는 데서 이 베이컨을 사왔습니다. 이렇게 슬라이스 된 거 한 네 개 정도? 네 개? 이 인분이니까 저희는 다섯 개 쓰겠습니다. <laughs> 맨날 뭐 하여튼 이게 아니, 다섯 개 쓰겠습니다. 다섯 개. Applewood smoke bacon. Smoke 냄새 좀 납니다. 근데 그냥 일반 달랬는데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mushroom, white mushroom, 한국말로 양송이? 양송이 버섯? 양송이 버섯. 그리고 샬롯 하나, 그리고 garlic, 버터, 그리고 계란 하나, 그리고 그란드 파다노 갈은 거 제가 오늘 사왔습니다. 그리고 오백 밀리리터 크림, 그리고 스파게티 되겠습니다. 와인 됐습니다. 자, garlic 스페인산 <laughs> 그놈의 스페인산 뭐야. <laughs> 하여튼 깐 거보다 안 깐 거, 홀로 된 거 많이 넣을 필요 없습니다. 하나 어차피 맛만 내는 긴게 대가리 필요 없으니까 이 chop 해주셔야 됩니다. 너무 chop 안 하셔도 되는데 약간 그래도 chop 해주셔야 됩니다. 하나, 그 맛을 내기 위한 거니까 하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너무 큰 거 필요 없습니다. 샬롯은 작은 거 chop합니다. Chop. 이 정도 합니다. 샬롯 이게 몇 개냐 하면 일 인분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니까 맞네요. 여섯 개 하네요. 여섯 개. 이렇게 슬라이스 하시면 됩니다.
대충 슬라이스 하셨으면 Applewood smoke bacon. 아따 이름 기네 또. 냄새는 좋습니다. Smoke해서. 자, 이렇게 이 뭐 이거 왜 이러노? 이러고 오케이. 자, 대충 이리 썰이시면 됩니다. 어이구 씨. 됐습니다. 이 정도. Egg는 white는 필요 없고 yolk만 필요합니다. Yolk 두 개 넣으셔도 되고 하나 넣으셔도 되는데 저희는 파마산 치즈를 많이 넣는 걸 좋아해서 하나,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egg yolk만 필요해요. Yolk. Yolk 필요합니다. Yolk. Yolk이 무엇이냐? 이거 노란자. 노란자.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제일 처음에 뭘 하느냐? 버터를 넣습니다. 올리브오일을 살짝 칩니다. 많이는 말고 조금만. 어차피 베이컨에서 fat이 나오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. 야, 이거 진짜 빨리는 되네. 참 신기하지. 자, 이렇게 합니다. 제일 처음에 베이컨을 볶습니다. 왜냐면 저희는 이제 이걸 할 때 crispy해져야 되니까 베이컨을 제일 처음에 먼저 하겠습니다. 베이컨을 좀 오래 좀 볶으셔야 됩니다. 베이컨은 crispy해질 때까지. 뭐 타지 말라고 뭐 계속 저는 젓고 있는 겁니다. 여기도 인덕션 또 요만 딱 돼가지고 이거 다 보이시죠? 어떻게 heating이 됐는지. 뭐 일 인분 만드시면 베이컨 뭐 슬라이스 두 개만 넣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두 개에서 두 개 반? 약간 베이컨은 좀 많긴 많은 것 같은데? 어차피 저희는 이런 거 좋아하니까. 베이컨의 크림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뭐, 이 맛없다고 하면 좀 이상한 사람, 이상한 사람은 아니고 이상한 겁니다. 왜? Fat and fat. 뭐 말 그대로 맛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래 하면 보이시죠? 이렇게 생기는 게 이게 deglaze 해야 돼. 그래서 화이트 와인이 필요한 겁니다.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좀 빠먹었는데 crispy 해질 때까지 하는 겁니다. Crispy 해질 때까지 베이컨이. 그래야 맛있으니까. 와우, 이 지방 너무 많이 넣었대요. 근데 버리시면 안 됩니다. 이게 다 flavor이기 때문에. 자, 이리 합니다. 이리 됐으면 garlic을 넣습니다. 뭐 어차피 garlic 하나 넣는 거니까 이 토스트 되죠. 근데 샬롯을 살짝 넣습니다.
아, 안 보이고 있구나. 이게 또 습관이 돼가지고 계속 졌네. 자, 이제 이제 토스트 됐다. 마슈룸을 넣습니다. 어차피 마슈룸 익히면 숨이 적기 때문에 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입니다. 자, 이 정도 됐다. 그러면 소금 후추를 살짝 칩니다. 베이컨이 있어 짤 수 있으니까 조금만 후추. Would you like some peppers? 뭐 이런 겁니다. 살살 젓다가 보이시지요? 아따. 자, 이제 제 기름을 더 이상 첨가하지 않습니다. 이어서 끝입니다. 자, 이리 됐다. 그러면 뭘 하느냐? 화이트 와인, 드라이한 화이트 와인을 씁니다. 그게 뭐? Deglaze. 이제 여기 아까 이 보면 검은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걸 싹 끌어올릴 겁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이게 flavor입니다. Flavor. 그래서 이제 와인을 해가지고 싹 걷어내는 겁니다. 하다 보면 살살 일어납니다. 이게 보이시죠? 와인하면 깨끗이 일어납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와인으로 싹 일어납니다. 이 다 flavor입니다. Flavor. 이렇게 해가지고 살 걷어내는 겁니다. 그래서 좋은 팬이 필요하고 좋은 게 필요한 겁니다. 요렇게 와인을 조금 끓이십니다. 그래 위에 게 살살 다 걷어내니까 보이시죠? 일어나는 거 깨끗하게 일어납니다. 탄 게 아닙니다. 이제 여기 flavor 한 겁니다. 여기서. 자, 이리 하고 휘핑크림입니다. 휘핑크림. 여기다 휘핑크림을 첨가합니다. 휘핑크림. 야, 이 진짜 이 맛없을래야 맛없을 수 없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면 넣고 밤삼치즈랑 egg yolk으로 피니시하는 겁니다. 이 끝입니다. 자, 이제 살살 끓죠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면 또 익혀야 되니까. 자, 올리브오일을 조금 넣습니다. 눌러붙지 말라고. 그리고 소금 생각보다 많이. 늘 설명드리지만 면이 맛있어야 모든 파스타가 맛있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.
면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스파게티 백 원짜리, 한국도 백 원짜리 늘 바뀝니다. 백이십, 백삼십, 백이십에서 백오십 했다가 백 그램 했다가 먹고 싶은 만큼, 한 요만큼. 저희는 밤이 돼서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요, 아, 그러면 이거 면이 좀 많은, 소스가 많을 것 같은데 요만큼 넣겠습니다. 요만큼. 이렇게 바바바 끓이시면 계속 끓여줍니다. 여기서 이제 이게 삼분의, 삼분의 이? 삼분의 이가 남으실, 랄랄랄랄라. 삼분의 이가 남을 만큼 줄이십니다. 아시겠죠? 알, 아, 이 알단테 너무 자주 말해가지고 알단테 뭐 덜 익은 거, 라면 꼬들꼬들한 거 뭐 덜 익은 거, 그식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. 또 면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신놈의 맨날. 하여튼 저는 늘 백 원짜리라고 말씀드리는데 매일 백 원짜리가 조금씩 커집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네. 이게 성격이 그런 긴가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익었는가요? 에이, 아직, 아직 허연데. 야, 이, 삼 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맛은 어떤가? 애플우드니까 우드 맛이 살짝 나네. 그냥 일반 베이컨이 훨씬 나은 것 같네. 간을 보셔야 되니까 요 정도만. 스트레이너로 가겠습니다. 그것도 뜨거라. 와우, 너무 많은데? <laughs> 또 너무 많네. 아, 이거 너무 많네. 너무 많네요. 너무 많네. 또 이놈의 면 욕심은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물 떨어지면 안 될게. 자, 오늘은 진짜 뭐 면을 재서 하겠습니다. <laughs> 백 원짜리. 진짜 한국 백 원짜리. 이백 원짜리 아닙니다. 오백 원짜리 아니고 요 정도. <laughs> 됐지요? 보이시죠? 이렇게 크림. 자, 이어서 어떻게 하느냐? 불을 끕니다. 이제 필요 없습니다. 더 이상 하실 필요. 불을 끄고 치즈를 넣습니다. 파마산 치즈. 파마산 치즈를 넣고 에그 yolk을 넣습니다. 에그 yolk을 넣으면 바로 젓습니다. 바로.
바로바로 젓습니다. 그럼 띠해집니다, 얘가. 어휴, 이 끝입니다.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조합이 베이컨에 크림이라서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. 이게 또 생각하면 또 제가 외국에 한 십몇 년, 한 십, 한 오 년 살았는데 진짜 배고플 때 얻어먹던 그런 건데 이게 단순하고 실패할 일 없고 정말 맛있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네요. 옛날 그 맛이네. 빵. 아, 이거 뭐야? 소스에다 빵 찍어 드셔도 됩니다. 맛있습니다. 아, 이건 뭔게 근데 옛날 생각나네. <laughs> 이 또 뭐 일하고 여기 좀 살긴 살았는가 봐. 요리. 어찌 보면 이게 별거 아닙니다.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뭐 집에서 간단하게 드실 때는 뭐 이게 또 누가 왔을 때는 해 먹겠지요. 누가 왔을 때 파스타 하나 만들어줄까 하면서 뭐 만들어주는 뭐 그런 거, 그런 느낌이네. 아, 근데 옛날 생각나네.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준쿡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